다 벗겨버리자! 다 없애버리자! 다 밀어버리자! 발각질 제거! 왕 중의 왕이 왔다! 전동, 전동, 전동! 풋조아 전동 발 각질 제거기! 돌덩이처럼 딱딱! 두껍고 갈라지고 아무리 긁어내도 역부족! 이젠 대기만 하세요. 돌덩이 같은 각질이 싹! 순식간에 아기발로 변신! 360도 빠른 회전으로 두꺼운 각질을 순식간에 부드럽게 날려주는 효과! 손으로 벅벅! 팔 아프고 힘들고 아프고 자극된다? 이젠 대기만 하면 빠르게 쉽게 아프지 않게 굳은 살 각질만 제거! 절대 화면 조작이 아닌 리얼! 놀라울 만큼 빠르게 피부 손상 없이 싹! 돌덩이 같던 발 뒤꿈치가 말랑말랑 갈라지고 딱딱하게 굳은 살 박힌 발바닥이 보들보들 바뀌고 심처럼 박힌 발가락 굳은 살도 부드럽게 제거되어 매끈! 굳은 살 박힌 손도 소프트하게 굳은 살만 싹! 본체 hard, mild, soft, 용도별 헤드, 헤드 커버, 충전선, 브러쉬, 설명서까지 또 있습니다. 특별 구성! 고급 케이스에 담긴 손톱 관리 세트 8종을 더! 상상 초월 파격 특가! 기존가 79,600원에서 63% 폭탄 할인가 29,900원! 한 세트 더 구매 시 5,000원 추가 할인 혜택까지! 잔 고장이라도 발생 시 1대1 새 제품 맞교환 혜택까지! 반드시 브랜드 확인하고 구매하세요.